측에 따르면 윤 전 대통령은 일곱 시쯤부터 저녁 식사를 하고 이후 심야 조사를 받는 데 동의했다고 합니다. 어, 특검 측은 본인이 동의한다고 하더라도 열람 시간을 합쳐서 조사가 오늘 자정을 넘기진 않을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. 어, 그리고 조사를 오늘 다 마치기는 물리적으로 어렵다면서 윤 전 대통령을 추가로 소환할 거라고 예고했습니다. 지금까지 내란 특검 사무실이 마련된 서울고등검찰청에서 엠비씨 뉴스 김지성입니다.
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엠비씨 뉴스 특보입니다. 내란 특검팀의 조사를 받은 윤석열 전 대통령이 첫 특검 소환 조사를 마쳤습니다. 내란 특검 사무실에 있는 서울고등검찰청 연결하겠습니다. 김지성 기자, 조사를 마치고 나온 윤 전 대통령이 따로 입장을 밝힌 게 있는지, 또 특검은 조사에 대해서 언급한 말이 있는지 전해주시죠.
네, 윤 전 대통령은 방금 전 열두 시 오십구 분쯤 특검 조사를 마치고 서울고등검찰청 현관으로 나왔습니다. 특검에 출석한 지 약 열다섯 시간 만입니다. 어, 취재진이 왜 경, 이 특검의 조사를 거부했는지 등 물어봤지만 윤 전 대통령은 아무런 답을 하지 않고 차에 올라탔습니다. 비공개 출석을 고집해온 윤 전 대통령은 어제 오전 결국 공개 출석했습니다. 어, 그런데 한 시간가량 체포 방해 혐의 관련 조사를 받은 뒤 돌연 조사를 거부하고 대기실에만 머물렀습니다. 특검에 파견된 경찰이 수사하는 걸 문제 삼은 겁니다. 체포 방해 혐의 조사는 윤 전 대통령 거부로 결국 재개되지 못했습니다. 특검은 수사 효율성을 고려해 오후 네 시 사십오 분 국무회의 의결과 외환 관련 조사를 시작했는데요. 이 한번 조사가 끝나고 난 다음에는 수사 준칙에 따라 이 여덟 시간 이내에 새로운 조사를 할 수 없도록 돼 있기 때문에 본인 동의를 받아 조사자를 바꿔서 이 차 피의자 신문 조사를 시작했다는 설명입니다. 조사 재개 이후에는 윤 전 대통령 측 질의
이제는 말해줄게. 그동안 간직했던 말. 야 이 개새끼야, 야 이 개새끼야, 넌 정말 개새끼야. 변명이라도 해봐 이 새끼야. 야 이 개새끼야, 야 이 개새끼야. 내가 아는 욕이 이것뿐이라. 개새끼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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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끼야, 개새끼야.
응답이 비교적 순조롭게 진행됐다고 특검은 전했습니다.
예, 김 기자가 전해준 대로 체포 방해 혐의 조사가 윤 전 대통령 거부로 결국 재개되지 못하고 다른 조사를 이어갔다면 조사할 혐의도 아직 많이 남아있을 테니까요. 어, 특검이 윤 전 대통령을 또 부르는 것은 불가피해 보입니다.
네, 말씀하신 대로 아직 조사하지 못한 부분이 많아 또 부를 가능성이 높습니다. 윤 전 대통령이 오, 이 어제 오후 들어 세 시간 넘게 조사실로 들어가지 않고 버티면서 이 조사가 예상보다 많이 지체됐습니다. 심야 조사가 진행되긴 했지만 특검 측도 조사를 이번에 다 마치기는 물리적으로 어렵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. 특검은 향후 체포 방해와 비화폰 삭제 부분은 다시 경찰이 조사할 거란 방침을 밝히며 윤 전 대통령 추가 소환을 예고했습니다. 지금까지 내란 특검 사무실이 마련된 서울고등검찰청에서 엠비씨 뉴스 김지성입니다.
자, 그럼 이 시각 내란 특검 수사 상황도 알아보겠습니다. 지난 주말 윤석열 전 대통령 첫 대면 조사를 마친 내란 특검이 내일 재출석할 것을 통지했지만 윤 전 대통령 측은 오늘도 출석을 미뤄달라는 요구를 반복했는데요. 내란 특검 사무실이 있는 서울고검 연결합니다. 구나연 기자, 자꾸 미뤄달라는데 지금쯤은 윤 전 대통령 출석 여부 결정이 됐습니까?
네, 윤 전 대통령 측은 내일 출석하라는 특검의 요구에 대해 출석이 불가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. 버티기에 들어간 모습인데요. 이 입장대로 내일 나오지 않으면 내란 특검의 출석 요구에 처음으로 공식 불응한 셈이 됩니다. 앞서 내란 특검은 일 차 조사가 끝난 일요일 새벽에 월요일인 오늘 다시 나와달라고 통지했습니다. 그러자 윤 전 대통령 측은